이 프로그램은 코로나 상황 속 집에서 혼자 할 수 있으면서도 각자의 몸 상태에 맞는 간단한 요가를 재미있게 알려주는 방송입니다.
갑자기 웬 우유야?
아, 내 친구들 중에서 내가 제일 키가 작은 것 같아서 속상해. 그래서 지금부터 우유라도 마셔보려고.
근데 지금부터 우유 마신다고 키가 클까? 요가를 해보는 건 어때?
요가? 요가를 하면 키가 커져?
정확히 말하면 숨은 키를 찾아주는 거지. 어때, 해볼래?
좋아, 당연히 하지. 그럼 우리 요가하는 동안 서로 퀴즈 내고 맞히기 미션도 걸어서 해보자.
좋아.
오늘의 주제는 키가 커지는 요가입니다. 첫 번째는 가부좌 자세입니다. 먼저 오른발을 왼쪽 허벅다리 위에 얹습니다. 그리고 다시 왼발을 오른쪽 허벅다리에 얹습니다. 발바닥은 위쪽을 향하게 하고 양손은 무릎 위에 올려줍니다. 이때 척추가 구부러지지 않도록 곧게 폅니다.
내가 먼저 사자성어로 문제 낼게. 정도가 지나침은 부족함보다 못하다라는 뜻의 사자성어는?
아, 뭐지? 아, 과유불급?
뭐야, 저 빨리 맞췄네?
두 번째는 런지 자세입니다. 먼저 바닥에 무릎을 댄 상태에서 한쪽 무릎을 앞쪽으로 세우고 반대쪽 무릎은 천천히 바닥에서 떼줍니다. 상체를 약간 앞으로 숙인 다음 양손은 앞쪽 다리에 얹고 뒤쪽 다리의 허벅지와 햄스트링, 엉덩이 근육을 늘려줍니다. 상체는 곧게 뻗은 자세에서 허리 근육에 자극이 느껴질 정도까지 약간만 앞으로 숙여줍니다.
이번엔 내가 퀴즈 낼게. 수도 퀴즈야. 호주의 수도는?
캔버라! 나 얼마 전에 TV에서 봤어. 다행이다.
헐, 빨리 맞췄네. 우리 둘 다 미션 성공이야. 요가하러 가기 전보다 키가 조금 커진 것 같은데? 신기하다.
요가를 하면서 근육을 늘리니까 굽어있던 척추랑 어깨가 펴지면서 너 숨은 키를 찾게 된 거야.
앞으로 요가를 틈틈이 해서 내 숨은 키를 남김없이 찾아야겠어. 오늘 요가 알려줘서 고마워. 이 우유는 언니 줄게.
고마워, 잘 마실게.
다음 화 주제는 전신 근력을 키워주는 요가입니다.